하루에 단 이 분, 그저 조용히 서 있기만 하면 몸이 달라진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헬스장도 필요 없고 비싼 기구도 필요 없습니다. 심지어 땀 한 방울 흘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 짧은 시간이 다리에 힘을 주고 허리를 곧게 펴며 마음까지 고요하게 만든다면 어떨까요? 처음 들으시는 분들께는 마치 과장된 광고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변화된 분들이 많습니다. 숨이 차서 계단 몇 칸도 오르지 못하던 분이 이제는 시장을 한 바퀴 돌아도 중간에 쉬지 않고 걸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넘어질까봐 두려워 집 밖에 나가지 않던 분이 이젠 손자와 함께 산책을 즐기게 되었다고도 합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한 가지 자세가 있습니다. 이름은 마부 자세입니다. 마부 자세는 옛날 무술 수련자들이 기본 동작으로 삼았던 동작으로 동양의학에서도 몸과 마음을 동시에 다스리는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허리를 펴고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린 후 무릎을 살짝 굽히고 조용히 호흡을 가다듬으며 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너무 단순해서 과연 효과가 있을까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단순함 속에 수백 년의 지혜와 경험이 녹아 있습니다. 오늘은 이 마부 자세가 몸과 마음에 가져다주는 일곱 가지 놀라운 변화를 하나하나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근육과 관절, 골반과 장기, 감정과 정신력까지 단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균형과 중심을 회복하는 여정입니다. 특히 마지막 일곱 번째 변화는 많은 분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부분이지만 오십 세 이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부 자세가 처음으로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변화는 무엇일까요? 바로 다리의 힘을 되찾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십 세를 넘기면 점점 다리에 힘이 빠진다고 말씀하십니다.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오래 서 있는 것이 부담스러워지며 어느 순간부터는 앉은 자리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힘겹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지만 시간이 지나면 외출 자체가 줄어들고 활동량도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그 변화는 생각보다 빠르게 찾아오고 무심코 받아들였던 일상은 결국 삶의 활기를 잃게 만듭니다. 그럴 때 저는 많은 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하루에 단 이 분이면 충분합니다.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대구에 사시는 예순여섯 살의 김 선생님도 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진료실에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도 버겁고 계단을 오르면 중간에 꼭 멈춰야 해요. 다리가 예전 같지 않아요? 저는 김 선생님께 마부 자세를 하루에 한두 번, 단 이 분씩만 실천해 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의심 반 기대 반으로 시작하신 그분은 삼 주가 지난 후 환하게 웃으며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이젠 시장도 걸어서 다녀올 수 있어요. 중간에 쉬지 않아도 되고 다리가 젊어졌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러한 변화는 단지 기분 탓이 아닙니다. 마부 자세는 대퇴사두근이라 불리는 허벅지 앞쪽의 큰 근육부터 엉덩이 근육, 종아리 근육까지 하체 전체를 고르게 자극해줍니다. 뛰거나 걷지 않아도 정적인 자세 안에서 근육들이 깨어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특히 이 힘은 단지 근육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리에 힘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걷는 자세도 바르게 바뀌고 움직임에 자신감이 붙으며 몸 전체의 에너지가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제서야 비로소 느끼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잊고 있던 내 몸의 리듬을 회복하는 과정이라는 것을요. 그리고 바로 이 리듬은 우리 삶의 균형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부 자세가 어떻게 우리의 균형 감각을 되살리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다리에 힘이 돌아오면 그 다음으로 회복되는 것은 바로 균형 감각입니다. 다리를 디디는 힘이 생기면 몸이 더 안정적으로 움직이게 되고 예전보다 한 걸음 한 걸음에 자신감이 붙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은 실제로 넘어지기 전까지는 균형의 중요성을 잘 느끼지 못하십니다. 나이가 들수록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은 자연스럽게 약해지게 마련입니다. 문제는 한 번의 낙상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오랜 회복 기간과 심리적인 두려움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병원에서 만난 환자들 중 많은 분들이 넘어질까봐, 다칠까봐 외출 자체를 줄이고 계셨습니다. 전주에 사시는 예순일곱 살의 박 선생님도 그중 한 분이셨습니다. 원래는 아내와 함께 아침마다 재래시장을 돌며 장을 보는 걸 즐기셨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들고 있던 물건이 무겁게 느껴지고 계속 비틀거려 중간중간 앉아서 쉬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외출이 줄어들고 집 안에서만 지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표정도 점점 어두워지셨습니다. 그때 저는 마부 자세를 하루에 단 이 분만 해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어디서든 하실 수 있으니까 식사 후 잠깐만이라도 해보세요. 박 선생님은 주방 옆 작은 공간에서 매일 조용히 그 자세를 실천하셨고 한 달이 지난 후 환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젠 쌀 십 킬로그램도 무겁지 않아요. 장 보러 가는 길도 두렵지 않아요. 이 변화는 단지 다리 근육의 변화만은 아니었습니다. 마부 자세는 몸을 낮추고 중심을 지키는 연습을 통해 뇌와 몸이 균형을 다시 배우도록 도와주는 동작입니다. 자세를 유지하는 동안 무게중심을 느끼고 스스로 조절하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균형은 단순히 잘 걷는 능력이 아니라 삶 전체를 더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바탕입니다. 이 균형의 중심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특별한 근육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 중심, 바로 코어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몸의 균형을 지키기 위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중심 근육입니다. 겉으로 잘 보이지 않지만 속 깊은 곳에서 우리 몸 전체를 지탱해주는 근육들, 바로 우리가 흔히 코어라고 부르는 부위입니다. 많은 분들이 코어라고 하면 단단한 복근이나 식스팩을 떠올리시지만 실제로 오십 세 이후의 코어는 외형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허리 깊숙한 곳에서 척추를 감싸고 복부와 골반을 연결해주는 지지대 역할을 하며 우리 몸이 무너지지 않도록 중심을 바로 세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초등학교 교사로 오랫동안 근무하신 예순 살의 이 선생님도 한때 허리 통증으로 일상에 큰 불편을 겪고 계셨습니다. 책상에 오래 앉아 있으면 허리가 뻐근하고 일어날 땐 꼭 손을 짚어야만 했어요. 그분의 표정엔 늘 조심스러움과 불편함이 묻어나 있었습니다. 저는 그분께 마부 자세를 하루에 한두 번, 단 몇 분이라도 꾸준히 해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큰 동작 없이 숨을 고르며 자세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몸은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오 주 후 이 선생님은 진료실에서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이젠 두 시간 수업을 해도 허리가 아프지 않아요. 안쪽에서 단단하게 버텨주는 느낌이에요. 마부 자세는 단순히 다리를 구부린 자세가 아닙니다. 복부를 감싸는 복횡근, 옆구리의 사근, 척추 주변의 다혈근까지 몸의 중심을 이루는 모든 코어 근육을 자극합니다. 그리고 자세를 유지하는 동안 몸은 끊임없이 중심을 맞추기 위해 미세하게 조정되며 이 조정이 코어를 살아있게 만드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이 됩니다. 코어가 튼튼해지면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이 줄어들고 오래 서 있어도 오래 앉아 있어도 통증이 줄어듭니다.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도 훨씬 수월해지고 무거운 물건을 들 때도 두려움 없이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중심 근육이 회복되면 그 중심 안에 자리 잡고 있는 더 섬세한 부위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이제 마부 자세가 골반과 장기 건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코어가 단단해지면 자연스럽게 그 중심 안에 자리한 골반에도 변화가 찾아옵니다. 골반은 단순히 뼈와 관절로만 구성된 구조가 아니라 우리의 내장 기관과 생식기, 심지어 감정까지 연결되어 있는 매우 섬세한 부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골반의 기능은 점점 약해지며 다양한 불편함으로 이어지곤 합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조용히 혼자만의 고민으로 안고 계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요실금입니다. 불시에 찾아오는 소변 조절의 어려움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서 자신감 상실과 사회적 거리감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수원에 사시는 쉰아홉 살의 김 여사님도 처음엔 입을 열기 어려워하셨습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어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친구들이랑 외출할 때마다 화장실이 걱정돼서 운동도 못하고 그냥 집에만 있어요. 저는 김 여사님께 마부 자세를 권해드렸습니다. 기구도 필요 없고 누구의 시선도 받지 않는 집 안에서 조용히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한 달 후 김 여사님은 환하게 웃으며 말하셨습니다. 이젠 공원도 마음 편히 걸을 수 있어요. 내가 다시 나다워진 것 같아요. 이처럼 마부 자세는 골반 주변의 근육을 자연스럽게 자극하면서 혈류를 개선하고 조직의 탄력성을 되찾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골반저근이라는 깊은 근육이 단단해지면서 요실금 증상이 완화되고 내부 장기의 위치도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이 효과는 여성뿐 아니라 남성에게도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서 생식기 기능 회복과 신체적인 활력, 자신감 회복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회복은 단지 몸의 변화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몸의 중심이 안정되면 자연스럽게 마음의 중심도 흔들림 없이 다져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우리는 마부 자세가 어떻게 감정을 다스리고 불안한 마음과 불면의 밤을 차분하게 바꿔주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몸의 중심이 회복되면 그 다음으로 조용히 변하는 것은 마음입니다. 골반이 편안해지고 몸의 긴장이 풀리기 시작하면 복잡했던 감정의 소용돌이도 서서히 가라앉습니다. 예전엔 사소한 일에도 쉽게 화가 나고 밤이면 생각이 많아져 잠을 이루지 못하던 마음이 조용히 조금씩 차분해지기 시작합니다. 이처럼 몸과 마음은 서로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몸이 긴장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마음도 숨을 쉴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광주에 사시는 예순다섯 살의 최 선생님은 감정 기복이 심하고 밤마다 쉽게 잠들지 못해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아무 일도 아닌데 화가 치밀고 밤이 되면 괜히 생각이 많아져서 잠이 안 와요. 진료실에서 처음 만난 날 그분의 눈빛은 지쳐 보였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마부 자세를 권해드렸습니다. 크게 움직이지 않아도 되고 조용한 공간에서 호흡에 집중하며 자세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신경계가 편안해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몇 주 후 그는 차분한 목소리로 이야기하셨습니다. 요즘은 잠이 잘 오고 짜증나는 일도 그냥 흘려보낼 수 있어요. 몸이 아니라 마음이 달라진 느낌이에요. 마부 자세는 단순한 근육 운동이 아니라 심호흡과 함께 신경계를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하루 동안 쌓인 긴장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숙면을 위한 준비 동작으로 작용하면서 수면의 질을 높이고 깊은 회복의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몸이 편안해야 마음도 편안해지고 그 편안함은 다시 일상의 여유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마음의 평화를 조금씩 배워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더 단단한 정신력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제 마부 자세가 어떻게 내면의 힘을 길러주는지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몸과 마음이 조용히 회복되기 시작하면 우리는 이전과는 다른 차원의 변화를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스스로를 믿는 힘, 흔들리지 않는 정신력입니다. 마부 자세는 단지 근육을 단련하는 동작이 아닙니다. 짧은 시간 동안 한 자세를 유지하며 호흡을 고르게 하는 이 훈련은 결국 나 자신과의 대화를 가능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대화는 때로는 아주 깊고 조용한 용기를 불러일으킵니다. 많은 분들이 마부 자세를 처음 시도할 때 삼십 초만 지나도 다리가 떨리고 머릿속에서는 그만하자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 순간 단 십 초만 더 버텨보면 이건 단순한 근육의 문제가 아니라 스스로를 다잡는 마음의 싸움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광주에 사시는 최 선생님도 마찬가지셨습니다. 예전엔 작은 일에도 쉽게 화가 나고 감정을 조절하는데 어려움을 느끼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분은 몇 주간 마부 자세를 꾸준히 실천하신 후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젠 다리가 떨릴 때마다 마음을 먼저 다스리게 돼요. 마치 나 자신을 훈련시키는 느낌이에요. 이처럼 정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동안 몸은 미세한 떨림과 긴장을 감지하고 마음은 그 떨림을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인내하는 힘, 그리고 복잡한 생각을 정리하는 능력을 키워갑니다. 과학적으로도 이러한 변화는 분명히 입증되고 있습니다. 규칙적인 호흡과 정적인 동작은 스트레스 반응을 조절하는 뇌의 기능을 향상시키고 회복 탄력성, 즉 어려움을 이겨내는 정신적인 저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삶은 언제나 예기치 못한 순간들로 가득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꼭 지켜야 할 것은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중심입니다. 이제 마부 자세가 몸을 넘어 삶 전체를 지키는 힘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조금씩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힘은 우리 몸을 더 안전하게 지켜주는 역할까지 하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마부 자세가 관절과 부상을 어떻게 보호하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내면의 중심이 단단해지고 정신력이 길러지면 우리는 몸을 지키는 또 다른 방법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바로 관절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절은 점점 뻣뻣해지고 작은 움직임에도 무리가 가기 쉬워집니다. 그럴수록 많은 분들은 운동하면 더 아플까봐 라는 두려움에 아예 몸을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십니다. 하지만 움직이지 않는 것이 오히려 관절에는 더 큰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 관절은 사용하지 않으면 점점 유연성을 잃고 지지 근육들도 함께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대전에 사시는 일흔 살의 박 선생님은 원래 테니스를 즐겨 하셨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몇 해 전부터 무릎 통증이 심해지면서 운동은커녕 걷는 것조차 불편해지셨습니다. 조금만 걸어도 무릎이 욱신거리고 계단은 거의 기어 올라가야 했어요. 그분의 목소리엔 오래된 답답함이 묻어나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박 선생님께 마부 자세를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엔 벽에 가볍게 기대어 자세를 시작하셨고 하루에 일 분씩 천천히 늘려가셨습니다. 몇 달 후 그는 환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요즘은 공원 산책을 매일 해도 무릎이 아프지 않아요. 다시 운동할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마부 자세는 등척성 부하라는 원리를 기반으로 합니다. 즉, 관절을 움직이지 않고도 근육과 인대를 부드럽게 자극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자세를 유지하는 동안 몸의 정렬이 바로잡히고 무릎, 엉덩이, 발목까지 안정적인 긴장이 유지되며 약해진 관절을 서서히 강화시켜줍니다. 마치 오래된 집안에 새 지지대를 세우듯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몸을 지탱할 수 있는 힘을 기르게 되는 것이지요. 이제 우리는 알게 됩니다. 마부 자세라는 단 한 가지 동작이 근육과 관절, 마음과 정신, 그리고 삶 전체를 바꾸는 힘이 있다는 사실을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여정을 어떻게 매일 실천할 수 있을지, 그리고 마부 자세가 인생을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는지를 함께 정리해 보려 합니다. 이제 우리는 한 가지 자세가 줄 수 있는 일곱 가지 변화를 모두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다리 근력의 회복부터 균형 감각의 안정, 코어 근육의 강화와 골반 기능의 회복, 감정의 안정과 수면의 질 향상, 정신력의 성숙, 그리고 관절의 보호까지 이 모든 변화는 마치 따로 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의 흐름처럼 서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나 자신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마부 자세는 기구도 필요 없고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됩니다. 거실 한쪽, 침대 옆에 작은 공간이면 충분합니다. 복잡한 동작 없이 그저 천천히 호흡하며 자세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과 마음은 조용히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혹시 지금 다리가 자주 떨리고 허리가 아프고 감정이 쉽게 흔들리는 나날을 보내고 계시진 않나요? 그렇다면 오늘 단 삼십 초만 마부 자세를 시도해 보세요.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서서 내 호흡과 몸의 중심을 느껴보세요. 그 떨림 속에서 당신의 진짜 힘이 깨어나는 순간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미 마부 자세를 실천해 보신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그 경험이 누군가에겐 다시 걷고 싶은 용기가 되고 다시 살아보고 싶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간다는 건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 깊어지고 단단해지는 시간입니다. 마부 자세는 그 여정의 가장 든든한 시작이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조용한 중심에서 단단히 서 있기를 바랍니다.